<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네, 보시다시피 오늘 할 것은 1월 터키 전지훈련 플러스 1월 A매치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말은 이렇게 해도 저번에 이미 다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저번에 올라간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이해하는데 편할 것 같고요. 오늘은 대체 발탁된 선수들도 몇 명 있고 지금 부상당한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만 간단하게 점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근데 뭐 다른 유튜브들 보면은 지금 다른 유튜브 보면은 이런 가벼운 내용들은 뭐 그냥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많다고 하던데요. 저도 커뮤니티를 좀 더 활성화시키고 싶은데 문제는 제가 별로 그거 커뮤니티 쓰는데 익숙하지가 않아요. 뭐 예전에만 하더라도 커뮤니티 그런 게 없었잖아요. 네, 뭐 초창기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6년쯤? 6년 전쯤만 하더라도 뭐 커뮤니티 그런 게 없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쓰는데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 뿐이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는 커뮤니티보다는 라이브를 통해서 네, 안내를 많이 해드릴 테니까 Lucky DenTV lydn05 채널 라이브 방송 꼭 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변화된 건 거의 없습니다. 네, 골키퍼는 네, 김승규, 조현우, 구성윤, 송범근. 수비수는 김영권, 김태환, 홍철, 박지수, 정승현, 이용, 김진수, 강상우까지 똑같은데요. 자, 일단 이게 수정이 안 됐어요. 제가 그 영상을 찍고 난 뒤에 이게 사실 오피셜이 떴는데요. 오피셜이 떴는데, 자, 문제는 그 오피셜이 네, 이제 이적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권경원 선수 일단 성남FC라고 되어 있는데 성남FC랑 계약 기간이 전부 끝나고 FA로 풀렸고요. 그 다음에 FA를 통해서 네, 감바오사카로 오피셜이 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감바오사카라고 적어야 되는데 제가 그 전에 적은 대로 일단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좀 가다 보면은 뒤에 고승범 선수도 네, 수원 삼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수원 삼성이 아니라 네, 상무에 입대했죠. 그래서 현재 소속팀은 김천 상무입니다. 뭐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권경원 선수가 왜 빠졌냐면은 그거 뭐였더라? 코로나19였나? 코로나19가 아니라 밀접 접촉, 코로나19 확진된 게 아니라 권경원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 확진자랑 밀접 접촉을 해가지고 일단 제외가 됐고요. 명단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일단 선수 입장에서는 몸 관리를 하는데 또 이제 프리시즌이잖아요. 1월, 2월이면은 뭐 K리그 같이 이렇게 봄에 시작해서 이제 가을쯤에 끝나는, 가을 겨울쯤에 끝나는 이런 리그 같은 경우는 1, 2월이면은 프리시즌이거든요. 한참 겨울 이적 시장이 막 활발할 때고, 그런 타이밍에 권경원 선수는 일단 전지훈련하고 국대에 소집된 거는 일단 올해 말에 있을 월드컵 이제 주전 경쟁에 좀 악영향을 끼치는 건 맞지만, 일단 본인이 일단 감바오사카로 이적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적을 하면은 준비할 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준비할 시간이 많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권경원 선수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권경원 선수 대신에 뽑힌 선수가 성남FC의 최진묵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처음으로 발탁됐는데 데뷔전까지 치를 수 있을지 좀 관심 있게 볼 것 같고요. 봐야 할 것 같고요. 혹시나 또 좋은 활약을 펼쳐주면은 아무래도 다른 주전 선수들을 밀어내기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아직 가능성은 있어요. 최진묵 선수가 이제 국대에 또 선발될 수도 있기 때문에 1월 A매치 때도 뭐 이제 들어갈 수도 있고, 물론 안 들어가더라도 이제 워낙 수준 높은 대한 뭐라고 하지 그걸 뭐라고 말하지 이걸 축구 대표팀이라 할게. 그냥 남자 축구 대표팀에 합류할 수만 있는 것만 하더라도 엄청난 영광이거든요. 사실은 여기 들어오는 것 자체가 사실 대단한 거예요. 뭐 일단 새로 뽑힌 선수들도 충분히 실력이 있기 때문에 뽑혔기 때문에 최진묵 선수 입장에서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저를 미드필더는 이동경, 이동준, 백승호, 송민규, 권창훈, 이영재, 김대원, 엄지성, 김진규인데요. 이 중에 원두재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확진을 받으면서 제외가 됐고, 대신에 고승범 선수가 뭐 현재 소속팀은 김천상무죠. 공식적으로 입대를 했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는 김천상무입니다. 그래서 김천상무 소속으로 선발이 되었고요. 고승범 선수도 그 전까지는 뭐 예비 명단에 좀 들어 있었는데 발탁이 안 됐어요. 계속 예비 명단에만 했었고 그랬는데 처음으로 발탁이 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조규성, 김건희, 조영우 선수가 뽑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뽑힌 선수들이 최지묵, 고승범, 그리고 첫 성인 국대 발탁, 전에 얘기했던 김대원, 김진규, 엄지성까지 이 5명의 선수들이 처음으로 발탁이 되었고요. 아무래도 국내파 위주이기 때문에 이번 전지훈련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슬란드하고 몰도바랑 경기를 할 예정이고요. 자, 이후에 이제 레바논에 합류해가지고 레바논 원정 경기를 1차전 치르고요. 2차전은 2월 1일 또 새해에 펼쳐질 텐데, 뭐 거의 새해긴 하더라도 현지 시간으로 저녁이면 우리 시간으로 이제 늦은 오후니까 일단 경기장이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릴 거거든요. 두바이 자벨 스타디움에 열릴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상 새해가 거의 다 지나갈 때쯤에 우리 시간으로는 경기가 시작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리아랑 경기가 이렇게 있을 예정이고, 제 생각에는 레바논 경기에서 뭐 무승부도 사실 위험하고요. 이겼으면 좋겠어요. 만약 이긴다면은 또 월드컵으로 조기에 진출 확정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남은 세 경기를 또 마음 편히 볼 수 있거든요. 설령 또 레바논전에서 확정을 못 짓는다 하더라도 뭐 시리아전에서 충분히 레바논전에서 뭐 레바논한테 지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은 남은 또 3월 A매치 때도 되게 편안하게 할 수 있겠죠. 네, 그런 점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문제가 좀 생겼는데 1월 A매치 내용인데, 지금 1월 A매치 소집돼야 하는 지금 선수들이 지금 주전 선수들이 부상이 많이 당했어요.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가라바오컵 첼시전 경기 이후 경기 뛰는 모습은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다 끝나고 나서 기사로 나왔더라고요. 부상 당했다고. 다리 부상을 당했고요. 자, 콘테 감독님도 A매치 휴식기까지 돌아올지도 모르겠다. 아, 돌아올지도 모르겠다가 아니라 그 A매치 휴식기에도 돌아올지도 모르겠다. 뭔 말이냐? 내가 하는데. 제가 말하고 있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 뭐 쉽게 말해서 부상이 좀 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가기 때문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다. 예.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상당히 커요. 네, 지금 1월은커녕 지금 2월 달에도 진짜 심하면 몇 개월씩 부상당하거든요. 햄스트링인 경우에는. 햄스트링까지는 아니라고 나오긴 했는데 일단 좀 더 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손흥민 선수가 이번 1월 A매치 때 발탁이 안 되는 거는 확정입니다.
네, 그래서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지 중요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일단 황희찬 선수인데요. 햄스트링 부상이에요. 네. 햄스트링 부상은 장기 부상이라서 지금 몇 달 전부터 황희찬 선수가 지금 울버햄튼 경기에서 계속 못 나오고 있죠. 지금 울버햄튼에 지금 임대가 있는데 지금까지 계속 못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팀 내 입지 면에서도 좋지 않거든요. 황희찬 선수가 물론 부상 전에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아주 날카롭게 시선이 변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부상을 당하는 것 자체가 임대라는 게 또 기간이 한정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상 자체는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도 또 장기 부상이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도 1월 A매치 때는 못 나오는 게 거의 확정지었고 2월 달도 3월 달인가? 3월 A매치도 제 생각에는 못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럴 정도로 심하기 때문에 회복하는 데 일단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황의조 선수도 기사가 뭐 크게 뜨진 않았는데 햄스트링 부상이 나왔어요. 황의조 같은 경우는 마르세유 경기 중에서 돌파하는 과정에서 경기 중에 부상을 입었고요. 네, 결국 교체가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햄스트링이란 말이 뭐 언론을 통해 나온 게 아니라서 언론도 지금 인터뷰한 결과를 보면은 이제 정확히 좀 정밀 검사를 해봐야 한다 라고 해가지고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럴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되기 때문에 지금 빠진 선수만 하더라도 손, 황, 황이 두 명이네요. 네, 손흥민, 황희찬, 황의조 이 세 명의 선수가 빠지기 때문에 지금 양쪽 윙 자리는 지금 뽑힌 선수들이 그대로 갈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뭐 이영재 선수도 권창훈 선수도 되게 오랜만에 뽑혔는데 이런 선수들 뭐 물론 권창훈이랑 이영재 선수는 윙이 아니지만 그러더라도 이제 평소에 뛰지 못했던 선수들이 대체로 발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세 선수의 또 이 세 선수가 제 생각에는 벤투 감독님 전술의 공격적인 부분의 핵심이기 때문에 좀 타격이 좀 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아이슬란드 경기에서 볼 것 같아요.